네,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주말입니다. 자, 열 가지 품종인데요. 아주 종자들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어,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요. 아주 멋진 품종들의 최우수 품종, 우수 종자목 이렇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환엽의 황중투입니다. 촉수가 무려 여섯 촉이에요. 자, 아주 변도 좋고 색감도 좋고요. 자, 근데 더욱더 중요한 거는 뒤에 무늬나 앞에 무늬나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무늬 색감이 동일하다는 거. 어, 그런 개체들이 상당히 고급 종자목이거든요. 보통 이제 아가씨 같은 경우에도 삼 대째는 그냥 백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보통 이제 그러는데 요 개체는 아주 좋습니다. 무늬가 패턴이, 무늬 색감이 딱 봐도 그대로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도 변이 환엽입니다. 환엽변에 황중투로서 아주 이뻐요. 촉수도 여섯 촉이고요. 변도 좋습니다. 정말 나무랄 데 없을 정도로 아주 좋은 품종이고, 자, 이게 가을 신화인데도 그대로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죠. 그대로 전지 이제 가을 신화촉인데요. 아주 좋아요. 자, 아주 보기 좋고 엽성도 좋고, 자, 이렇게 멋지죠. 자, 가격은 이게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구, 뭐 일 점 영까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가격은 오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오십만 원도 나름대로 최대한 낮춰서 이렇게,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하여튼 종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변도 좋고, 빠른 이제 몇 촉 더 만들 때 지금도 이쁜데요. 뭐 전시에 내도 될 정도로 그런 엽성과 무늬와 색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고요. 자, 일 번이었고요. 음, 여섯 촉입니다. 오십만 원 책정했어요. 뿌리입니다. 이게 신화 저 뿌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는, 어, 괜찮아요. 좋습니다. 배양하는데 문제는 없어요. 가닥수도 많고 괜찮습니다. 일 번이요. 참 이쁘네요. 지금 봐도. 입니다. 자, 신라예요. 뭐 한쪽에 신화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변이 좋아요. 영 점 구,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자, 이런 신라 뭐 점박이 없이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신화 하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빼꼼무늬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칠 센티미터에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 거의 영 점 구까지 나오는데요. 청이 좋아요. 이게 완전 시커먼 난초에 신라도 여러 가지 품종이 있는데, 자, 이거는 짧으면서도, 어, 청이 좋은 진녹에 아주 목난에, 음, 아주 신라입니다. 자, 가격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 어, 칠 센티미터에 영 점 구로 이렇게 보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 가격은 이십삼만 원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자, 신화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 번이었습니다. 신라입니다. 뿌리 괜찮죠? 자, 신화 뿌리 내리고 있고요. 뿌리 괜찮고, 여기도 또 자마가 하나 살짝 보여지네요. 이렇게. 하여튼, 자, 이 정도. 자, 이 번. 이 번입니다. 금수산이에요. 뭐 작은 이 정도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뭐 뒷대고, 여기도 이제 한이팔이고, 자, 여기 아주 이쁘게 금수산, 자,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자, 신화촉은 잘 나오고 있어요. 무늬 색감 좋죠. 자, 금수산. 이렇게 딱 봐도 금수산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디 뭐 이제 변명할 의지 없이, 어, 나는 이제 봐도 그냥 아, 금수산이네요 할 정도로 변도 괜찮고, 무늬가 근데 금수산 치고는 무늬가 색감이 아주 좋아요. 점박이 없이 신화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거 금수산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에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고 가격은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 책정했습니다. 금수산. 자, 이게 삼 번 금수산이었고요. 뿌리 금수산입니다. 뿌리 이 정도면 괜찮아요. 자, 어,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길어요. 입니다. 단엽 중투예요. 이게 최근에 명명된 그런 품종인데요. 단엽 중투로. 근데 이름을 잃어버렸습니다. 잊어버렸어요. 이름이, 어, 명명된, 최근에 명명된 단엽 중투로서, 음, 명명된 품종인데요. 자, 모측에도 살짝 남아있죠. 자, 신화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무늬가 들어있어요. 단엽 중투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죠. 이렇게. 자, 변이 단엽입니다. 어, 이제 모측에도 살짝 이렇게 들어있고, 이번에 최근에 이게 명명된 그런 품종 이름은, 어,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명명됐다고 해요. 명명한 사람도 이름도 모르겠고, 하여튼 뭔 이름으로 명명된지도 모르겠고, 그러나 명명된 그런 품종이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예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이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저렴하게 이십오만 원. 어, 이거는 이렇게 저렴할 수 있는 이유는, 음, 한 촉을 팔고 이제 남은 거 한 촉을 해서 신화를 받은 거라 그렇게 책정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여튼 사 번이었고요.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단엽중투. 뿌리입니다. 뿌리를 좋고요. 또 신화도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 충분히 뭐 세축 되겠네요. 자, 목대 상당히 좋죠. 자, 이렇게 뿌리 좋아요. 사 번. 오 번입니다. 오 번. 이게 무명 어, 호피인데요. 극황의 호피입니다. 자, 이게 색 대비가 상당히 좋아요. 진청의 색감의 진청의 어, 색감 무늬도 극황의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는 품종이고요. 자, 그 신화 나올 때도 선천성으로 무늬가 소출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산지는 부안, 부안 산지고요. 자, 요거는 제가 이거를 몇 개월 만에, 그때는 두 촉이었죠. 두 촉이어도 상당히 비쌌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오늘 이제 가져온 품종인데, 어, 뭐 정확한 우리 한국 춘난의 부안 어, 산지의 어, 무명 호피입니다. 극황의 호피죠. 색감 좋죠. 자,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정말 이뻐요. 자, 이거는 제가 순전히 제가 좋아서 정말 이뻐서 이렇게 가져온 품종이고요. 아, 십 센티미터에 현재는 영 점 육오, 영 점 육오, 영 점 칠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영 점 육오 정도. 근데 이제 좀 더 세력 받으면 많이 넓어질 거예요. 자, 요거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선은 딱 한 번만 보일 거예요. 이거는 제가 배양해 가지고 아마 이제 어, 한번 몇 명까지 한번 해볼까, 이런 청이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서 한눈에 뿅 가서 몇 정말 좀 오래 시간에 이렇게 걸쳐서 가져온 품종입니다. 자, 가격도 그때는 상당히 비쌌고, 물론 지금도 이제 최대한 낮춰서 산다고 샀지만, 어, 그렇게 많이 붙이지는 않았어요. 기름값만 붙이고 이렇게 판매하는 거라, 어, 삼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예요. 자, 오 번이었고요. 뿌리입니다. 아, 뿌리도, 어, 좋아요. 이렇게 뿌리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 자, 오 번이었고요. 입니다. 단엽 서반이에요. 자, 두 촉인데요. 자, 모촉은 살짝 살짝 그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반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단엽이에요. 자, 이렇게 줄라사도 있는 그런 개체의 그런 품종의 단엽 서반. 자, 두 촉이에요. 자, 서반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오에 영 점 팔이고요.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이런 모습.
이렇게. 자, 이십만 원 책정한 단엽 서반. 자, 육 번이었고요. 뿌리는 탄화 현상은 있는데 까랑까랑하고, 어, 그런 개체예요. 뭐 병 들은 건 절대 아닙니다. 자, 단지 까랑까랑한 탄저가 있는, 저기 뭐냐, 탄화 현상이 있는 비료장애가 있는, 어, 근데, 어, 뿌리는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자, 육 번이었고요. 벌브도 있고 세력 받기 쉬울 겁니다. 입니다. 단엽 삼 반인데요. 전면 황산반이에요. 자, 한쪽인데 쫑대 하나 있고요. 자, 근데 이거는 금계로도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어요. 자, 우선은 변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음, 이쁘죠? 이런 모습들. 이런 개체가 발전하면, 무늬 발전이 현재 이렇게 잘 되어 있지만 무늬 패턴을 봤을 때는 아주 금계로 발전을 많이 할 그런 개체예요. 현재도 거의 그냥 금계, 단엽의 금계 삼 반 놓고로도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현재로도 편 좋죠? 자, 이런 모습도. 자, 이게 소멸 안 돼요. 자, 모촉, 모촉도 이렇게 무늬가 남아 있습니다. 약하지만은 이렇게 남아 있어요. 자, 요거 이제 보면 없습니다. 깔끔해요. 소멸 안 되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더욱더 종자성이 뛰어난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이쁘죠? 자, 칠 번. 어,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이렇게 나와요. 영 점 육오 나오고 많이 넓어져 그런 개체예요. 칠 번. 가격은 요거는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오만 원. 이렇게 그죠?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칠 번 입니다. 뿌리 이 정도고요. 뿌리 괜찮아요. 신화 하나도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신화도. 자, 뿌리 이 정도 괜찮습니다. 자, 칠 번이었고요. 단엽 삼 반이에요. 완전 목란에 배풀뜨기 변에 삼 반이 들어있는 단엽 삼 반입니다. 이렇게. 자, 골도 깊어요. 이 모습도 단엽 삼 반. 자, 그리고 치마입에도 속잎장에도 단엽 삼 반으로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한 촉인데요. 아주 모양새가 상당히 이뻐요. 변도 좋고, 어, 현재 세력은 약하게 약한 그런 품종이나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의 단엽 삼 반입니다. 자, 한촉 이렇게 청 좋죠? 무늬도 단엽 삼 반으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고요. 심마입에 골도 깊고 심마입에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잎장마다 다 들어있죠. 약하지만. 자, 팔 번.
짝변이에 어, 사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입니다. 어, 영 점 육오, 영 점 칠까지도 나오겠네요. 자, 여기 보니까 그 정도 나오고, 자, 팔 번 이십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이게 벌브튀기식이에요. 그래서 뿌리 한 가닥 벌브 쪽에는 있고 뿌리가 지금 현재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팔 번 볼게요. 뿌리 벌브 뛰기 해가지고, 자, 뿌리 벌브 쪽에 두 가닥 있고 신화초 뿌리 잘 내리고 현재 두 가닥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잘 나오죠. 자, 신화초에서 이 정도 넓이면은 상당히 멋진 품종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구 번 환엽의 노코 삼반이에요. 촉수 두 촉인데요. 이게 산채인이 직접 이렇게 산채에서 배양했던 난초라고 어, 얘기한 그런 품종인데요. 어, 두 촉입니다. 자, 두 촉인데요. 모촉에도 이렇게, 어, 노코로 들어있어요. 호가 들어있고, 자, 여기에 속잎장이에요. 속잎장에도 이렇게 아주 이게 속잎장인데, 어, 들어있죠. 자, 여기도 들어있고, 무늬가 소멸 안 되고 남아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이게, 어, 가을 신화 쪽에서도 이렇게 노코로 변이 좋아요. 한엽변에 노코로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녹가도 잘 써, 쓰고 있죠. 이렇게 아주 이뻐요. 자, 두 촉입니다. 변도 좋고 청에 노코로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 십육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오만 원. 색감 좋죠? 자, 음, 많이 잘 터졌죠? 예, 모촉보다는, 모촉보다는 이제 발전해서 무늬가 잘 터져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하여튼 십오만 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입니다. 뿌리 좋고요. 어, 이렇게 벌브 두 개나 있고, 어, 충분히 세력을 많이 받을 겁니다. 자, 뿌리 좋아요. 자, 구 번이었고요. 십 번입니다. 이 단엽의 서반물이에요. 장단엽성인데요. 장단엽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런 모습들 변이 좋죠. 자, 이렇게 예, 서성이 강한 그런 품종입니다. 어, 꽃을 상당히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서성을 강한 그런 잎에, 어, 엽성, 잎에 그 이제 거의 장단엽의, 어, 잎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들 이제 무광에 잎 전체마다, 어, 석성, 서성이 강해요. 그러니까 아마 황화가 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런 이파리에 화가가 핀다고 하면은 상당히 멋지겠죠. 어, 전체로 다 보이죠? 서성이 강한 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렇죠. 가격은 십만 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십만 원 책정했고, 자, 두 쪽에 신화죠. 십만 원 책정했고, 십팔 센티미터에 일 점 영입니다. 십팔에 일 점 영이고, 한번 꽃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십만 원 책정한 단엽의 서반물 이렇게 할게요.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는 상당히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쇠뿌리 내리고 있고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자, 십 번이었어요. 이렇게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일 번 환엽의 황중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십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참 좋은 개체들이죠. 종자들도 좋고 이쁜 품종 하여튼, 어, 소개했으니까요. 필요한 개체, 어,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늘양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